유일하게 전기총을 맞아본 래퍼입니다. 대한민국 래퍼.
리얼 갱스터 아닙니까?
제가 찐이죠.
야, 그 뭐 황철수이 또 사고 쳤더라.
아, 참 문제입니다. 노란 딱지 붙였다가 이번에 파란 딱지로 바꿨습니다.
아, 너 논란 된 사람들은 부르지 마라.
아, 알겠습니다.
아, 뭐 오늘 손님 안 오나 진짜. 씨.
아, 아 여기 아니 안녕하세요.
아, 저, 아 잠깐만.
아 여기 아 여기가 나무미키 흥신소 맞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누구십니까?
아 저는 정상수라고 하는데.
아, 테이저건!
아, 잠깐만.
The city is up in the madness. The people is giving the damage. They turn into animal savage. To rhinos and hippos and mammoths. The hero is coming, I'm locked in. You know that I'm winning, I'm top ten. You know that I came from the dog pen. You want it, you get it, you drop dead. The rebel who came from the bottom. My enemies know that I got it. I'm planting my seeds in gardens, then watching them sprout.
아, 네, 데이저건으로 유명한데 그 뭐 나름 제 나름대로 랩 음악을 힙합 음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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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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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예.
아니, 그
야.
네.
급발진 잘하는 사람 아닙니까?
아, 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뭐 사, 사실은 그렇지 않고.
예.
자, 틀으세요. 뭐 이따구로 명령하지 말고요. 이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이 씨발로마 욕 나오게 하네, 이 개새끼.
<laughs> 아니, 내가 어려 보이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애기로 만들어 버리지?
되게 또 어려 보이시네요. 아, 아, 아 근데 한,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정말 팬이었고
예.
어?
이렇게 프로그램에 나오면 개그를 해서 웃긴 게 아니라 그냥 나오고 웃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나오자마자 웃었습니다.
네, 네. 아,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따마 그것도 뭐 나무미키 흥신소 나온다고 미용실 가서 머리도 했네.
아, 아, 그냥 이렇게 살짝 뭐 알로에 젤 같은 걸 좀 바르고 나름대로 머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 헤어스타일이 에이치오티 장우혁이 늑대와 양 할 때 이렇게
어, 이찬영.
그 머리 스타일인데.
아, 머리 뭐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좀 이렇게 나름대로 좀 세팅을 하고 좀.
예. 머리 세팅하기 편합니까? 아니면 힘듭니까?
아, 한번 쓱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소화할 듯이 이렇게 한번 쓱 손대면. 근데 이제 피부가 좋은 게 아니라서 이제 피부에 바르는 알로에 젤을 바른 거예요.
예. 피부에 바르는 걸 여기 바른다라는 건 여기에 피부가 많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피부밖에 없죠. <laughs> 네, 이제 피부밖에 안 남아있죠.
아.
자, 그러면 뭐, 뭐 때문에 돈을 <laughs> 빌리러 왔습니까?
그 아버지께서 중고차가 좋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꾸 질질 끌면은 저희도 테이저건을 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이 사람이 진짜 오프닝만 오 분이다, 오 분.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중고차 살 돈이 필요하다 이 말이잖아요.
뭐 그런 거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은행처럼 뭐 등본을 보는 게 아니라 나무미키를 보고 신용이 통과되면은 그때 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 나, 예, 알겠습니다.
예, 나무미키가 온나.
네네네. 네.
자, 이름, 출생연도.
상수입니다. 예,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네.
그러면 뭐 다 동갑이네요.
반갑다, 광수야.
반갑다.
반갑다, 광수야.
친구 하자.
친구하자, 광수야.
반말해도 되는 거네요.
그래, 그래.
어, 친구니까. 어, 반갑다.
반갑다, 형제야.
어, 상수야.
반갑다, 형제야.
급발진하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지금 뭐 거주지는 정상수가 강릉에 온 이후로부터 강릉 무장공비가 떴다라는 <laughs> 그런 얘기가 지금 많이 나돌아서 강릉 경찰서랑 군부대에서 지금 난리가 났다고 돼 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네. 지금은 강릉입니다. 네. <laughs> 아, 아하. 아, 아, 일단 강릉, 강릉에 있을 때는 그 제가 아무런 스케줄이 없을 때는 소-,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요.
예. 예.
그리고 강릉의 바깥을 돌아다닐 때는 부모님과 만나서 뭐 강릉의 명소를 이제 돌아다니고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짧은 생활입니다.
어, 자, 그러면은 강원도에서 나무미키 흥신소 때문에 지금 서울 왔습니다.
네네네.
차가 지금 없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왔어요?
아, 저는 이제 케이티엑스 이음을 타고 그 다음에 공항철도를 타고 그 다음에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이음이 웃긴. <laughs>
아, 네, 강릉 서울 케이티엑스 이음 새로 생긴 이음입니다.
아,
어.
네.
역방향이에요? 아니면 <laughs> 특시예요?
정말.
일반실 순방향으로 타고 왔습니다.
역방향 잘못 탔다가 이거 바람 잘못 맞으면 큰일 납니다.
아, 큰일 나죠, 이렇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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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야죠.
우산 뒤집어지듯이 싹 뒤집어집니다.
<laughs> 네, 네. 네, 저 잡고 있어야죠. <laughs> 네, 네, 네.
여기 보니까 별명은 힙합계의 피카츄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유일하게 전기총을 맞아본 래퍼입니다. 대한민국 래퍼 중에.
아, 그럼 딴 놈들은 갱스터 다 흉내내는 거고 리얼 갱스터 아닙니까?
네, 네. 제가 찐이죠.
실제로 맞아봤잖아요.
저는 뭐 가사로 안 하고 그냥 실제 행동으로, 네, 싸우다가 경찰 와서 총 맞고, 네, 저는 실, 랩으로도 한 거예요.
이게 리얼.
실제로 그냥. 네, 저는 찐으로 그냥.
아, 이게, 이게 리얼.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리얼 갱스터죠.
네, 네, 리얼 갱스터, 저 지티에이. 네. <laughs> 예.
자, 개인 채널 구독자가 이십칠만 오천 명. 지금은 뭐 삭제돼 있다고 돼 있는데 채널이 와 없어졌습니까 이거?
에?
네, 어느 날 채널 열었는데 제가 안 하고 있는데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안 하고 있는데 진짜로.
아니 진짜로? 누가 해?
아, 그, 너무 놀랍더라고요.
아니.
뭐지 이거? 아니, 내 채널인데 라이브 방송이 열렸는데 뭐지? 내가 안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웃기더라고. 들어가 봤더니 외국인들이 비트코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무 황당한 거예요.
어, 머리가 번쩍 섰겠네요.
내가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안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내 채널에서, 그것도 채널 이름이 이더리움으로 바뀌어 있는 거야.
나 비트코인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거든요.
예.
비트코인 전혀 해본 적 없어.
그냥 비트 주세요만 했지 비트코인 안 했다 이 말이지.
네.
비트에다 랩만 써봤지 비트코인 해본 적도 없는데 너무
예.
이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게 두 번째 해킹을 됐을 때는 채널 이름이 또 테슬라로 바뀌었어요.
아니.
테슬라 그 마크 로고 그걸로 바뀌어.
어. 지금 차도 없는 사람한테 웬 테슬라야. 자, 그러면 불주먹 상수 채널은 지금 있어요, 이거는?
그냥 예, 예. 불주먹 상수 채널은 제 채널이 아니고 저의 팬 계정입니다. 팬 채널입니다.
아.
네, 저의 팬이 만든 채널입니다.
아.
네, 네, 네.
네요.
그걸로 수익 창출해도 괜찮습니까?
너무 많아서요. 제가 그때 그 이십팔만, 칠만 구독자 있을 때 저의 팬 계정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뭐 어떻게 다 할 수가 없죠.
예.
너무 많으니까. 뭐 팝콘 튀기는 정상수, 불주먹 상수,
아.
아, 그냥
뭐 정상수 리믹스하는 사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요.
어.
그걸 어떻게 제가 다 할 수가 없죠.
아.
네, 스무디 정상수 너무 많아요.
아, 근데 팬 계정.
뭐. 네.
<laughs> 스무디.
네, 뭐 괴담, 괴담 상수부터 뭐 너무 많아요. <laughs> 네, 제가 괴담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아, 그래도 이 성적이 좋습니다.
네.
킬링버스 나와서 천이백팔만 회 나오고,
아, 네, 그걸 뭐 많이 봐주셔서.
예, 얼마 전에 노빠꾸 나온 것도 구십이만, 그리고 처음에 노빠꾸 나온 거 삼백삼십칠만,
네, 네. 어, 아, 네.
와.
곰데이 백구십만, 터키즈 사백칠십만.
아, 아, 그거는 뭐, 네, 네, 네네,
그 저 뭐야 그 터키즈 할 때 뭐 여자친구인지 매니저인지 데리고 왔었는데 오늘은 왜 안 데리고 왔습니까?
네네네. 아, 지금 부산에 계시는데 이제 뭐 제가 부산에 가서 만나고 그렇게 하고 있죠.
음.
네네네. 네.
아,
아니면 그, 그 누나가 강릉에 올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올 수도 있다라는 거는 강릉에 오진 않았네요.
네. 아니요, 강릉에서 같이 몇 년간 동거를 했었어요. 네,
아하.
아, 그거 왜 내려갔습니까?
네, 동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많은 <laughs> 많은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네.
얘기 안 해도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저 돌아온다!
<laughs> 아니, 그게 이제 제가
씻고 와! 빨리! 불 꺼!
<laughs> 아니, 그게 이제 제가 여자분이랑 같이 이렇게 사, 살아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어.
아,
좋아, 좋아하는 마음은 있었는데 그 같이 살 정도의, 아, 예, 약간 그런 미묘한 좀 뭐 그랬던 것
그건 아니다.
음.
같아요. 같아요.
왜냐면 뭐 여성분이랑 살다 보면은 저기 뭐야 그 하수도관에 막 머리카락 같은 거 많이 이렇게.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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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이런 부분 좀 있었어요.
예. 이거 얼마나 억울해. 내, 내 머리카락은 없는데 <laughs> 그분 머리카락 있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걷어내야 돼. 부산 서면 길거리에서 사람 눈치를 보지 않고 랩을 하는 모습이 많이 포착이 된다.
예, 예. 음.
나는 명사수 뭐뭐 하는 수, 뭐 속이 더불어 갈 때 가스 할명수 뭐 이러면서 뭐 많이 하던데, 이거는 뭐 누가 하라고 시켜서 하는 겁니까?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아니면 갑자기 막 술 먹다가 필 받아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겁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제 그 명사수라는 라인이 좀 그래도 좀 대중들한테 알려져 있어서 그걸 요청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응. 응.
아.
하기도 하고, 뭐 좀 그 서면 그런 데서 하면 다들 취해 있고 분위기 좋으니까 또
아.
음.
하면 또 분위기 또 괜-, 뭐 나, 나빠지는 거 아니니까 또 이렇게 술 먹은 김에 또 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예. 어.
미키 광수도 넣어주면 안 됩니까?
네네네. 예, 그렇게 예, 나는 연남동 갱스터 미키 광수 뭐 이런
오.
아니 뭐
식으로.
<laughs>
예, 예, 네, 예.
정상수, 내 친구는 미키 광수.
어.
하지만 과, 광역수사대는 아니지 뭐 이런 식으로 광수대 찾아오지 마.
어.
비슷하게 연남동 갱스터와 함께.
테이저건으로는 프리스타일 가능합니다.
테이저건 내 랩을 한번 들으면 너도 찌릿찌릿할걸. 그리고 쓰러질걸. 왜냐면 내 랩에 들어있지 백만 볼트 전기. 그래 내 랩은 전기. 너의 축 처진 인생을 나의 랩 테이저건으로 에너지를 내가 넣어주겠어. 그리고 내 랩을 들어봐. 완전히 찌릿찌릿 정신을 못 차릴걸. 아, 나와 함께 그리고 광수와 함께 찾아가자. Yeah. 내가
그만해라 그만해. 심지어 애틀란타 펑크숍 앞에서도 흑인들 상대로 명사수를 열창하기도 했다.
아 그때 이제 그거 탈해 그리고 슈퍼비 면도 정상수 이렇게 네 명이 가가지고 이제
오.
딱 맞네. 슈퍼비 면도, 여기 면도 안 했고.
<laughs> 불 비, 비면도 비면도
비면도.
거기 면도, 여기 비면도.
비면도 어, 비면도 탈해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뉴욕과 애틀란타 엘에이에 가서 흑인들에게 이제 우리들의 힙합을 한국 랩을 보여주고 이제 왔던 그런.
비면도. 어. 오.
근데 그 사람들 흑인들은 그거를 듣고 싶었어요? 아니면 그냥 있는데 갑자기 누가 와서 이렇게 랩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들 동네에 우리가 갑자기 찾아가서 하는 거지. 근데 동네 자체가 힙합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갑자기 랩을 해도 바로 그냥 바로 그냥 같이 이렇게 해주는.
아, 우리나라로 치면은 온두라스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아야 뛰지 마라 트로트 부르면 우리도
동네가 힙합이니까 그런 거지.
어, 그, 어.
배꺼질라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이네.
예. 그런 거지. 예, 갑자기 이제 뭐 저기 어디 먼 나라 사람이 와서 갑자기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부르면서 이제 예, 우리나라 춤을 추면서 이제 그런 느낌인 거지.
어. 아, 딱 그 느낌이구나. 어.
어, 아리랑 부르는데 외모는 아리랑 치기 할 것 같아.
아리랑 아.
<laughs> 어때? 예, 개그맨의 그 날카로운 멘트 들으니까 어떻습니까 이거?
어, 예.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이게.
아,
이게 아, 그 아량치기 그 근절돼야지.
예, 예.
예.
여기 보니까 그 쇼미더머니 이제 출연했을 때 그 뭐 누구한테 막 욕을 하는 게 그 이슈가 됐는데.
화장실 좀 가. 이 씨발로마 지금 화장실 갈 때가 이 씨발로. 형님, 그
그게 이제 쓰리 때, 예, 그 와이디지 앞에 있을 때 식사 자리에서 기리보이랑, 예, 뭐 있는데 뭐, 야, 씨발 돌았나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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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저기 아이언이었나 아니, 헌철이가 화장실 다녀오면 안 될까요? 그랬는데 갑자기 내가 취해서 막 지금 화장실 갈 때가 씨발로마 이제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아니 내가 너무 실수한 거고.
그뭐 자, 자 그러면 오줌이 마려워서 화장실을 가는데 화장실 갈 때가 그러면 이 사람은 어딜 가야 됩니까?
예, 예. 그냥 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무조건 내가 그냥 완전 실수, 내가 동생들한테 이제 실수한 거고 동, 그 동생들이 나한테 크게 막 선 넘은 거 한 거 없었고 그냥 내가
싸라는 거야.
그 화장실 갈 때는 언제를 가야 되는 거죠?
완전 실...
아, 그 다음에 동향 출신인 사이먼 도미닉에게 선물을 받았다며 부산이 새겨진 모자를 뭐 자랑하였는데 시청자들은 믿지 않았다.
음.
<laughs>
아 그게 이제 그
아니 그러니까 선물 받았는데 왜 안 믿는 거예요?
사이먼 도미닉이 저 모자를 준 게 아니고 그 녹음하러 가는 녹음실 스튜디오의 작곡가가 준 선물이에요.
예. 근데 사람들이 안 믿었을 때 그때 또 급발진 했어요?
아, 그때 막 급발진하고 이제 뭐, 예, 해명도 하고.
자, 뭐라고 급발진 했습니까? 마이 새끼야 이거 진짜 맞다! 뭐 이렇게 했어요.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부산 적혀 있잖아요. 이거 저기 우리 사이먼 도미닉 정기석. 예? 정기석 사이먼 도미닉 모자입니다.
뭐라 하노? 네가 어디서 훔친 거 아이가?
왜 이걸 못 믿습니까? 예, 저한테 뭐
아, 그러니까 그걸 뭐 어떻게 믿냐고 내가.
부산은 니도 박을 수 있잖아.
그 사이먼 도미닉 부산 모자 제가 받았다니까요.
자,
아, 그럼 전화해봐라.
예.
와, 딴 사람 모자 준 건 자랑 안 하고 사이먼 도미닉 인기 있어 보이니까 너 자랑한 거 아니다.
아니요, 지금 같은 또 부산 래퍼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존경하는 래퍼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shout out 했습니다.
음.
아, 그랬구나.
그리고 뭐 유튜브 댓글에 급발진하는 이 댓글들이 몇 개 있는데, 뭐 상수야 맞짱 뜨자 어디냐?
음. 네네네. 네. 네네네.
예.
<laughs> 네네네.
상수야 나 열두 살인데 한판 하자. 넌 진짜 안 되겠다.
아니 현피 요청이 너무 많, 지금도 디엠으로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어.
영, 예, 영상 편집은 무좀 걸린 엄지발가락 같이 생겼다.
피곤해 죽겠어요. 아니 현피 요청 디엠으로 현피 요청이 와가지고 내가 영통을 걸어보거든?
어.
그러면 급식이 아니면 잼민이야.
여기서는 실제로 사오십 대로 추정되는 시청자와의 전화에서는
예.
야, 씨발 자식아, 뭔 부산을 대표하노?
니까짓 게 뭔데 부산을 대표하냐는 말에
어? 쪽팔린다, 이 개자식아.
예, 예.
어, 또 급발진을 했다.
음. 아, 이제 그때 그 라이브 방송을 할 때, 네, 전화 데이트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전화 데이트를 왜 한 거냐면 감스트가 이제 전화 데이트하는 방송을 봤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아하.
어.
그래서 나도 그걸 따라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이거 직접 해보니까 기분이 좀 나쁘더라고.
아.
볼, 시청자로 볼 때는 재밌기만 한데 내가 직접 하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 그래서 막 그, 좀 화도 나고 좀 그렇더라고.
자, 여기서는 방송 중에 주소가 노출이 되어 시청자들이
예, 예,
진짜 하지 말라니까요 이거.
정상수에게 후불 음식 배달을 계속 시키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다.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이거.
예. 배달 음식이 많이 왔는데 오기는 많이 왔어요.
협찬 결제했잖아요 제가 만 팔천 원.
근데 제가 여기서 얘기하자면 후불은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었어요.
아 진짜 후불 지금 보내지 마세요 진짜 제발
어.
아.
좀.
진짜로 다 결제한 거.
예?
아.
어.
근데 배달 자체는 너무 많이 왔어요.
형님, 근데 보니까 급발진 버튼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 어.
예. 테이저건 이제 반말, 그리고 통행금지령.
음, 음, 음.
통행금지령 이건 뭡니까?
이거 뭡니까?
나한테 뭐 어디 뭐 동네 메가마트 앞에 지나가지 마라.
아.
내가 뭐 이마트 에브리, 에브리다이 오포점 지나가지 마라.
어.
뭐, 예.
이마트 에브리데이 지나다니지 마라? 네가 뭔데 나보고 이마트 에브리데이 지나다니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게 네 거냐고. 야 이
이마트
지나가지 말라라는 이유는 뭐예요?
몰라요. 뭐 어디 롯데리아 앞에 지나가지 마라.
아.
롯데리아 케첩 훔쳐가지 마라.
<laughs> 그러면 맞짱 뜨자고 계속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좀 싸움을 어릴 때 좀 했습니까?
그게 재밌나 봐요. 예. 아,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아예 싸움 못해요.
어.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봤을 때 이제 극대노를 하지만은 실제로 치고받고 난타전을 한 거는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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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어, 없어, 없어.
그냥 이제 이렇게 하면 뭐 누가 말릴 사람이 있을 때만 좀 이렇게 하는 겁니까? 아니면
나, 나 못해요.
네, 욱하는 게 좀 있는 거네요.
<laughs> 네.
어, 논란이 된 게 많아요.
네, 그걸 뒤에 정리를 좀 했습니다.
자, 예, 그것 좀 한번 브리핑 해주세요.
네. 자, 논란 및 사건 사고, 이 나무 미키에 나오는 겁니다.
아, 아, 아.
네.
네.
자, 일 차 음주난동, 이 차 음주난동, 음주운전, 삼 차 음주난동, 폭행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더라고요. 자, 일단 일 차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홍대 거리 앞 술집에서 술을 마시던 도중 시민과 시비가 붙어 난동을 일으켜 경찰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계속 난동을 부려 결국 테이저건에 맞아 쓰러진 후 체포되었다.
이때 그러면 왜 시민과 시비가 붙었습니까?
아니 거기 광동포차에서 먹고 있었어요. 광동포차에서 먹고 있었는데 뭐 광동포차 아시잖아요.
아, 광동포차예요. 아. 아, 알죠, 알죠.
예, 이렇게 다 오픈돼 있는데 나랑 아, 어, 아니 이, 이 정도 떨어져 있는 테이블에 이제 한 남자 한 서너 명 있었는데 한 번 놀다가 또 나보고 또 한 잔 또 먹고 이렇게 나보고
예. 예. 예.
아.
계속 이렇게 점점 이렇게 해가지고 못 참고 나, 나 일어나가지고 계속 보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그냥 가가지고 막 막 왜 보는데 그냥 이렇게 한 거야 그냥.
예. 예.
그 그 그 그, 아니, 아니, 아니 당황하지.
어. 예.
어, 당황하지. 어.
그러니까 일어나서 도망가대. 도망을 다니는 거야.
어. 어.
그걸 내가 막 쫓아다니면서 씨발 막 이러면서 나 아니 나도 취해가지고
예.
어.
그러니까 그거 그런 돌아 도, 도망 다니다가 술집 밖으로 나가대?
어. 알죠, 알죠.
나가더면 안 보이더라고.
예.
어.
안 보, 안 보, 경찰이랑 같이 오더라고. 근데 계속 막 나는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경찰들이랑 몸싸움을 하다가 이제 테이저건을 맞고 쓰러진 거예요.
어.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사람은 아무 잘못이 없고 연예인이라서 이렇게 봤는데 그거를 왜 보냐고 하면은 그 본인은 반말을 하면은 급발진을 한다 그랬는데 본인은 그러면 경찰이 잡았을 때 놔라!
제가 잘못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제가 그냥 잘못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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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놔라! 왜 반말했습니까?
거의 정신이 나가 있는 상태라서 이제 그때는 막 그, 그렇게 됐었죠. 네, 네, 네.
테이저건을 탁 맞았을 때는 어땠어요?
네. 바로 다리가 풀리면서 이렇게 주저앉게 되더라고요. 네, 네.
어, 막 이 객기도 없어져요 그냥.
그냥 온몸에 힘에 풀리면서 바로 이렇게 그냥 제압, 제압이 되더라고요. 바로 이렇게 팔이, 팔이 뒤로 가고, 네, 바로 수갑이 채워지고, 아, 네, 그냥 여기서 끝이구나.
아, 그냥.
댓글에는 그 테이저건을 쏘는 경찰이 명사수고 <laughs> 본인은 정상수다.
네, 네. 아, 나 그것도 맞네요.
그 다음에 와이티엔 뉴스에 인기 래퍼 정상수 씨가 돼 있는데 왜 인기 래퍼라고 쓰냐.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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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네, 맞아요.
그냥 오디션 참가자일 뿐이다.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아, 지금도 약간 올라온 것 같은데 지금.
네, 맞죠. 그, 네. 아니요, 그때는 그냥 유, 유명인이죠, 정말. 네, 유명인이죠.
어.
음.
그냥 유명인이죠.
자, 그러면 또 시비가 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이 차 음주 난동 얘기해 주세요.
네. 이 차도 이제 그 해입니다. 며칠 한 세 달 뒤에 칠월 오일 새벽 두 시경 서울 서초동에서 어, 이십네 살 박모 씨가 자신을 비웃었다는 이유로 박 씨와 박 씨 일행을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다. 주점 테이블 의자를 엎었다. 난동을 부리고 경찰까지 폭행을 했다고 조사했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와.
그때도 이제 나를 보고 이제 사진 찍어 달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아 근데 실실 웃으면서 예.
어.
보니까 이제 테이블도 없고 하는 그, 그 뉴스에 씨씨티비 영상이 있는데 보니까 안주가 싼 테이블은 없고 비싼 안주가 있는 데는 <laughs> 손을 안 대더라고요.
네, 그때도 네, 그 아니 그때도 정말 맨정신
그러니까 황도 그 다음에 강냉이 이런 거 있을 때는 없고.
번데기탕.
어.
그때도 정말 제가 제가 최악의 상태였고 그때 경, 경찰한테 제가 너무 심하게 심하게 제압을 당했다고 생각해요 그때.
음.
아.
네, 아, 너무 막 예, 바로 그냥 이렇게 <laughs> 왓싸발을 튕겨가지고 바로 예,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박수치고
아.
아.
네, 정말 예, 예, 예.
좀 그때는 어떻게 보면 본인 입장에서는 모멸감을 좀 느꼈겠네요.
그렇죠. 그냥 완전 그냥 경찰한테 참교육을 당하는 예, 민폐를 부리는 그런 식의 그냥 그런
음.
아.
거예요. 네, 그냥 그런 거였죠 이제.
그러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본인은?
네. 아니 그때는 그런 거였죠. 네. 네, 그때는 그런 거였죠.
아.
아.
자, 그 다음에 음주운전이 또 걸립니다.
네네네.
시경 신림역 인근 골목에서 어, 운전하던 중 차량을 들이받은 혐의다.
네네네. 네. 네.
어, 이거는 맞습니까?
운전대를 잡은 것 자체가 실수죠.
음.
음.
대리운전을 불러야 되는데
왜 안 불렀습니까?
예.
그러게요. 네, 참 그때는 좀
그러니까
대리를 불렀는데 기사가 반말을 해서 오지 마라!
대리운전을 불 아니 불러온 게 당연한데 그냥 그때는 이제 그 생각을 못 했던 거죠, 이제.
자, 음주운전은 나만 다치는 게 아니라
음.
네.
무고한 시민들까지 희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삼 차 음주난동. 이건 또 뭡니까 이거?
이것도 홍대입니다. 마포구 서교동 이천십팔 년도에 술에 취한 채 시비를 걸었대, 여성들한테.
아, 음.
근데 이게 막 찍혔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상에서 퍼졌는데 뭐 욕하고 뭐 오토바이 넘어뜨리고 자동차 앞 막으면서 막 이래서 여성분들이 신고 좀 요청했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것도 맞습니까?
네네네. 그때 이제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아.
근데 이와 관련해 소속사 어, 사우스타운 측은 오에스이엔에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상수와 계약이 종료됐다.
<laughs> 저 그냥 정리를 했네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계약이 있는데 그냥 정리가 된 겁니까? 아니면 진짜 마침 계약이 종료될 시점이라서 그렇게 된 겁니까?
아, 종료된 시점이 맞고요.
아.
네, 전 시점 맞고 모르겠어요.
음.
그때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 홍대를 너무 자주 가, 갔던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이때는 그러면 여성분들이랑 어떤 시비가 붙은 겁니까?
아, 여성분하고 시비가 붙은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놀다가 가는 길에 그냥 이제 태워져 있는 오토바이를 바로 차고 그 지나가는 여, 여자분한테 막 와!
예. 예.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아니 근데 여, 여자한테만 그런 거 아니고 남자한테도 했어요.
아, 아,
남자한테도. 네.
그러니까 와 이거를 그래서 이분들은 밤에 뉴트리아가 출몰했다고.
네. 아, 네, 정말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 그 그때 당시에 그런 데를 너무 자주 가서 그런 데 특유의 그런 바이러스가 저한테 <laughs> 들어왔던 것 같아요.
아.
아, 뉴욕의 이제 거대 쥐처럼 닌자 거북이에 나오는 그런
네, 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
어.
바이러스가
거대쥐가 된 것 같아요. 거대 괴물쥐가 된 것 같아요. 네, 거대 바이러 안 좋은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괴물쥐가 된 것 같아요.
어, 진짜.
네, 괴물쥐가 돼가지고 막 찍찍찍 막 이러더라고요.
아. 자, 그 다음에 또 뭔 일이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폭행.
터집니다.
예. 그것도 한 달 남짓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에 폭행 혐의로 입건됐다. 피해자의 여자친구에게 만나자는 문자를 보내서 피해자가 친구를 대동하고 정상수를 만났는데 거기서 두 사람한테 주먹을 날렸다고 한다.
아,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너무 많네 진짜. 그냥 알고 있는 여자 동생이었어요.
예.
예.
거의 문자로만 얘기하고 몇 번 보지도 않은 애였어요.
어.
여자애가
거의 그냥 인터넷 친구에 가까운 몇 번, 두 번, 세 번인가 본 적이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신림 어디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술 좀 취해서 그냥 뭐 한잔 하자.
예. 예. 예.
예, 그냥 갔는데 이제 뭐 남자친구가 같이 있네. 그래 뭐 이제 남자친구가 보자마자 나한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하. 당신 뭔데 여기 왔습니까?
아니 근데 얘도 내가 올 거란 걸 알고 있었어요. 네, 근데 걔가 나한테 무슨 내용으로 화를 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근데 뭐라고 뭐라고 막
아.
어.
처음 보자마자 하길래 나도 막 하다가 이제 한 거고, 근데 걔 친구가 힘이 너무 세더라고.
어.
<laughs> 걔 친구가 무슨 헬창인지
어.
어.
뒤에서 나 이렇게 하는데 힘이 너무 센 거야.
그러면 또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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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그런 식으로 막 또 푸닥거리를 하다가 이제 막 그렇게 됐죠 이제.
그러면 뭐 맞은 거는 없고 때리기만 때렸어요?
어.
그냥 때린 것도 그냥 뭐 내가 그냥 선빵을 날린 거지. 그냥 뭐.
그러면 감옥에 얼마 동안 있었던 겁니까?
네. 사 개월 정도 이제 구속 수사를 받았고
예.
음.
안에 있는 동안 이제 그 검사들이 그때까지 쭉 얘기하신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걸 다 묶을, 묶으려고 하더라고.
아.
합쳐가지고 때려버리려고 하더라고.
아.
예.
그래서 되게 쉽지 않았는데 아니란 걸 입증돼서 가까스로 이제 또 석, 석방이 됐죠 이제.
아하. 깜빵에 가서도 싸웠다고 돼 있는데 그때는 왜 싸웠습니까?
네네네. 두 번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처음에 그
예. 제가 이제 뭐 이런 유튜브나 이런 썰로 듣기에는 만약에 뭐 연예인이나 가수가 왔다 그러면 갑자기 건달이 엠마 노래 한번 해봐라. 니 먹고 가수입니다. 노래 한번 해봐라. 아, 명사수 뭐 이렇게 해서 뭐 싸운 겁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싸운 겁니까?
아니 랩을 여러 번 했어요.
<laughs>
아, 랩을 아니 랩, 아, 랩은
아 진짜로?
어.
자기 전에 많이 했어요. 뭐 랩을 요청한 건 전혀 뭐 기분 나쁘게 그런 게
어.
아 본인이 이제 뭐 그거 들어가서 근질근질 하는데 야 너 래퍼니까 노래 한번 해주면 너무 좋겠다 하니까 바로 정상수 뭐 이렇게 된 거네요.
아니고 이제 아니 이제 거기 안에 있으면 랩할 기분 안 나지. 예, 랩할
아,
음.
기분 안 나는데 이제 어쨌든 내가 있던 게 강력방이었거든요. 강력방.
예. 안 할 수가 없는 사람.
좀 센 애들이.
정말 시한폭탄 같은 바, 방이에요.
어,
예, 폭행으로 이제 들어온 사람도 많아가지고 되게 좀 무서운 친구들이 많은 방인데 저보다 이제 늦게 들어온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아.
예.
얘가 이제 그 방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점점 나, 나를 약간 좀 무시하는 예, 하는 것 같더라고.
무, 아,
지금 느껴지더라고.
아.
저 거기에서 실세 딱 붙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뭐 말만 하면 웃고 막 그렇게 딱 눈에 보이더라고.
아, 어, 예,
계속 참다 참다가 예, 막 청소하는 시간에 갑자기 막 내가 청소를 하고 있는데 내 걸레를 지가 그냥 빼들어서 뭐 지가 하더라고.
예.
말도 안 하고.
잘 보이려고.
아, 그냥 그, 와- 그 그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대놓고 그냥 나를 무시한 거였지 그냥. 네,
어.
어.
거기서 그냥 예, 나도 그- 그냥 날라갔고, 예, 예, 예.
싸대기를.
그래서 이제 바로 방을 옮겼고 이제 또 옮긴 방에서는 이제
<laughs> 뭐가 한 번에 안 끝나네요.
아니 이제 거기서 양치를 하면 안 되는데 거기서 양치를 하면 안 되는 게 방의 룰이었는데 내가 좀 그 방이 좀 편했나 봐.
어.
아.
예, 그 방 편해 편 내가 편했다고 생각하지 양치를 좀 했거든.
어.
근데 그 중에 그 사람이 연변 사람인가 조선족인가 그랬거든.
어.
이 사람이 딱 거기서 하지 마 말라고 딱 하는데 내가 쌩까고 했어.
하지 말라.
또 하지 말라고 하는데 내가 그때 팍 잡아 던지면서 이제 쓰레기통 발로 뻥 참수 이 씨발 막 이러니까 바로 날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어.
<laughs> 근데 내가 그때는 내가 한 번 그렇게 하고 방을 옮긴 거라서 이렇게 막 싸울 생각도 없었고 그냥 약간 한번 그냥 내가 약간 화가 났다는 건 표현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닌 거예요.
어. 어.
예, 진짜 뭐 주먹이 안 보이대.
아, 빠꾸가 없는.
예. 꽝꽝 하는데 주먹이 안 보여가지고. 예.
빵빵빵. 그러면 진짜 싸움을 못하는 건 맞네요.
네.
근데 이
그거 주먹이 안 보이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깔끔하게 두 대 빵빵 맞았는데 예, 찢어져 있고 예, 좀 뭐 주먹을 꽤나 뭐 쓰시는 분, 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자, 그러면은 뭐 저 뭐야 이렇게 막 사건 사고가 많이 터지고 이러다 보니까 요즘은 사람들이 알아봐도 좀 다가와요?
예, 예, 예.
좀 잘 안 다가오는 것 같아요.
뭐, 많이 다가와요. 네.
아, 진짜로?
네, 아, 워낙 친근한 이미지다 보니까.
뭐 뭐라고 해?
어.
형님 사진 한번 찍어주이소 뭐 이렇게.
네네네, 그렇게 네 많이 하죠.
이제는 뭐 그런 팬들이랑 시비 붙을 일이 없겠죠.
네네네. 아 근데 또 너무 좀 선을 넘거나 그렇게 하면 뭐 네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비오의 카운팅 스타, 카운팅 스타 그거 한번 한번 보, 보여주시죠.
네네네. 네. 네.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Louis Vuitton Counting star star 밤하늘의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Louis Vuitton.
아.
아, 친구야 돈 빌려줄게.
네. 고맙다.
아, 빌려줄게, 빌려줄게.
친구야 음주운전 하지 마라.
고맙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난동 피우지 마라.
알겠다, 알겠다.
진짜지?
알겠다, 알겠다.